투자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칠월 사일 금요일 코스피 시황 간단히 보겠습니다. 코스피 종합 일목균형표 일봉 차트입니다. 빗금친 구름대 양운으로 돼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정별된 상태로 상승세에 있어요. 상승장인데 주가 캔들 하늘색 후행스팬을 보면 그러질 못합니다. 아, 계속 조정 중이었는데 어, 그제 어, 꼬리로 터치, 전환선을 터치했어요. 그러다가 어제 살짝 올려쳤는데 이게 속임수였나 봐요. 그리고 오늘은 음봉으로 전환선을 깼습니다. 알에스아이도 과매수권에서 내려오다가 올라가는 척 했지만 결국 내려와 버렸네요. 데드 크로스 나면서 결국은 조정인데 조정의 목표치는 어, 가격 조정은 만 이천구백 정도 기준선 정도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코스닥입니다. 코스닥은 진작부터 조정이었죠. 왜냐하면 전환선을 계속 깨고 있었거든요. 어제는 코스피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올라갔는데 오늘 제대로 깼네요. 제대로 깨면서 다시 한번 결국 이게 코스, 코스닥은 어디까지 조정이 나올 거냐. 어, 코스닥은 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쌍봉, 삼봉으로, 쓰리봉으로 떨어지는 모습이거든요. 하늘색 후행스팬 보면 일, 이, 삼, 쓰리봉입니다. 이렇게 되면 기준선은 너끈히 돌파할 것 같고 뭐 구름대 상단 정도 어, 보는 게 좋지 않을까. 코스닥이 좀 약했었거든요. 게다가 알에스아이도 육십 근처에서 재차 떨어졌으니까 코스닥은 어, 조금 이번에 어, 조금 힘들 수도 있습니다. 뭐, 물론 코스피도 힘들겠죠. 나스닥은 그런데 상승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나스닥이 상승하는 틈을 이용해서 음, 좀 안심을 했는데 결국은 코스피가 아, 주저앉네요. 아직 주저앉은 건 아닙니다. 어, 알에스아이는, 나스닥은 알에스아이 이제 과열권으로 들어가려고 하고 있고, 나스닥 세 번째 상승인데 어, 조금 더 상승할 여력은 있는 것 같아요. 코스피가 그동안은 버텨, 버텨주기만을 바랬는데 이건 뭐 맘대로 할 수 없죠. 국고채 십 년물입니다. 국고채 십 년물은 가격, 어, 바닥 잡고 반등하다가 재차 조정을 줬는데 뭐 조정인 것 같아요. 이게 결국 이 바닥을 깰 수는 없겠죠. 금리는 내려갈 겁니다. 뭐 올라갈 수는 없는 노릇이에요. 원달러 환율입니다. 원달러 환율이 계속 바닥을 뚫지 못하고 있어요. 천삼백오십 원. 그러면서 계속 반등하는 게 알에스아이도 계속 오십 이상으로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음, 만약에 기준선 돌파해버리면 코스피 조정이 나오는 건데, 어, 조금 어려움에 처하나 뭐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유가는 뭐 큰 문제 없어요. 육십오 달러에서 위에 박스권 상단이 팔십 달러인데 뭐 거기까지는 너끈하니까 유가는 큰 문제는 없습니다. 지표를 살펴보겠습니다. 엘알에스는 뭐 이미 데드 크로스 나 있고 알스퀘어드가 떨어지네요. 그리고 알에스아이가 어제 어제 이 골든 크로스가 속임수였던 것 같아요. 어, 그러면 오늘 데드 크로스 난 게 찐이면 엠에이씨디 oscillator 다시 음이 줄면서 결국 조정 들어오는데, 캔들 차트상으로는 이십일선 정도 조정이거든요. 삼천 정도 되는데 이십일선 안 딛고 뭐 십일선 딛고 그냥 가나 했는데 역시 뭐 여기를 돌파를 못하니까 삼천백삼십삼 돌파를 못하고 상당히 돌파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 것 같아요. 그러면 뭐 삼천 밑으로 살짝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십일선을 이탈을 할 수 있거든요. 나중에 한번 다시 볼게요. 스토캐스틱도 단기, 중기, 장기, 아, 단기가 어제 한번 딱 올려쳤는데 그게 거짓으로 판명이 났습니다. 뭐 내일 월요일 날 다시 뭐 올라갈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지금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중기도 내려오고 있고 장기도 데드 크로스, 다 데드 크로스거든요. 그러면 조정하는 게 맞고 가격 조정이 세게 나올 수도 있는데, 음, 보면은 외국인은 뭐 사실 말씀드렸지만 작년 내내 팔았고 올해 조금 사서 올려놓은 다음에 지금, 어, 고가권에서 조금 팔고 자기가 사들인 거 팔고 이익 실현하고 지금은 고가놀이 하고 있어요. 사고 팔고 사고 팔고 결국은 선물 옵션에서 지금, 어, 수익을 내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기관은 그냥 외국인이 시키는 대로 프로그램, 프로그램 매매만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게 전형적인 꼭지장인데 개인이 오늘 조금 샀는데 개인 글쎄요, 아주 많이 물린 것 같지는 않으니까. 캔들 차트 볼게요. 캔들 차트 월봉이 다시 음봉으로 변했네요. 월봉은 뭐 중요하진 않죠. 주봉이 꼬리 달면서 음봉으로 떨어졌습니다. 이게 고점을 의식하는 걸로 봐서 다음 주에도 뭐 마찬가지 행렬이 나올 공산이 커요. 뭐 올라가 떨어지지 않더라도 이 고점을 계속 느끼는 그런 행동은 나올 것 같아요. 캔들 차트 일봉입니다. 일봉 보니까 음선이 좀 많긴 해요. 음선이 많고 오늘은 오일선, 십일선을 동시에 깨는 큰 몸통에 큰 음봉이 나왔습니다. 상당히 무시무시한데, 그렇죠. 이십일선 정도 깨지면 뭐 이천구백구십, 삼천 정도인데 옛날에 팬데믹 때 한번 볼까요? 팬데믹밖에 없으니까. 팬데믹에도 보면 이렇게 조정이 나오면 이십일선을 깹니다. 뭐 더 깨지는 경우도 있는데 어쨌든 이십일선 몸통 하나 정도 깨지니까, 몸통 하나 정도 깨진다고 그러면 이 정도 깨진다고 그러면 이천구백오십, 여기까지는 일단은 뭐 그렇습니다. 피보나치 하면 더 사실 하락 목표치는 클 수 있지만 일단 이 정도 이천구백오십 정도까지는 열어둬야 하지 않을까 뭐 생각을 합니다.
종목들 볼게요. 삼성전자가 떠가지고 삼성전자 밀고 나갈 건가 했더니 삼성전자가 지수를 받치면서 지금 종목들 학살이 나오고 있습니다. 조정장이 그런 거죠. 그래서 삼성전자는 일단 상승 모양 갖추고 있습니다. SK하이닉스 전환선 깼고, 현대차 기아도 전환선 깼습니다. KB금융도 전환선 깼고, 신한지주는 아직 안 깼네요. 어, 삼성화재 전환선 깼고, 삼성생명도 전환선 깼습니다. 흑산병. 그리고 미래에셋증권은 기준선까지 떨어졌네요. 삼성증권도 기준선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삼성물산도 기준선을 향해서 음봉. 한국전력 버텼, 버텼는데 어차피 이것도 에이비씨로 떨어지는 거, 떨어지는 중이에요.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이 기준선 이탈해서 열, 아무튼 신나는 건 아니죠. 아무튼 무섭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삼성중공업도 기준선 이탈. 크래프톤 뭐 낮은 보복하고 있고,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삼성전자와 똑같이 상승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셀트리온도 상승하고 있네요. 그래서 어제 그게 계속 흐름이 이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음지가 양지되고 양지가 음지되는. 카카오 아직은 뭐 기준선, 기준선 향해서 가고 있는데 기준선을 안 깼어요. 네이버도 기준선을 향해서 가고 있고, 삼성 에스디아이도 오늘 쉬었네요. 엘지에너지솔루션도 쉬었는데 상승 모양을 갖추고 있죠. 현대건설 기준선 깼고, GS건설 구름대까지 내려오고 있고, LIG넥스원 정확하게 지금 구름대를 향해서 떨어지고 있습니다. 현대로템은 기준선 깼네요. 정확하게 음, 저 KT는 위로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몇몇 종목 가지고 지수는 받치면서 종목들의 학살이 일어나고 있어요. SK텔레콤은 무슨 일인가요? 다시 한번 떨어지고 있네요. 그러면서 곱버스가 어느새 야금야금 해서 다시 어제 몰락하나 했는데 곱버스가 살아났습니다. 전환선을 돌파했습니다. 이게 양으로 나오게 되면 곱버스가 시세를 낼 텐데, 그렇게 되면 상당히 코스피가 어려워질 텐데, 아무튼 뭐 어쩔 수 없죠. 뭐 곱버스에 투자하시는 분도 있으니까. 레버리지 볼까요? 레버리지는 오늘 전환선 깼죠. 아직 뭐 이게 알에스아이가 오십까지 내려가진 않았으니까 그 전에 뭐 방향을 틀 수도 있죠. 삼성전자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힘을 낸다면 지수는 방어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어쨌든 지수가 방어, 지수만 방어되면 종목들이 살 수는 있거든요. 네, 뭐 물론 많이 오른 종목이야 못 살겠지만 조금 오른 종목이라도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어, 뭐 어쨌든 뭐 하락장 다, 하락이 아니죠. 조정장답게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뭐 개인이 물량을 잡았고 일조 칠천억 유월 십삼일부터 외국인 기관은 팔았고 뭐 그렇습니다. 오늘은, 어, 오늘은 금융투자가 그동안 산 거 중에 프로그램 매, 매매죠. 예, 프로그램 매도 물량이 나왔습니다. 조금 남았어요. 일조 사천억 남았는데 오늘 외국인이 좀 참았어요. 네, 외국인이 선물 포지션이 쌓이면, 어, 현물을 때릴 가능성도 있으니까 이번에 두 번째거든요. 어, 이번 두 번째 공격에서는 성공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난번 공격이 기억나는데 그때는 실패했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조금 더 다지기를 한 다음에 재차 공격에 나서는 거 아닌가 싶은데 선물이 다시 이만 계약이 됐습니다. 그때 얼마 전이 아니에요. 유월 이십육일 요쯤에 한번 공격했었는데 그때는 무위로 돌아갔던 것 같고 지금은 뭔가 효과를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 선물 보면서 여기 만 오천 계약 위로 올라오길 바랬는데 다시 밑으로 내려갔네요. 그러니까 계속 하방을 보는 거죠. 안타깝습니다. 어, 콜, 콜도 팔았네요. 콜을 또 이천 계약 정도 이익 실현을 해가지고, 그죠. 오늘 이천 계약, 팔천 계약밖에 안 남았고, 풋은 뭐 여전히 유지하고 있고, 그러면 결국은 외국인은 어제 하루 살짝 속인 거고, 결국은 계속 하방을 보고 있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콜하고 풋 가격을 한번 볼까요? 등가, 등가 사백이십 보니까 콜이 완전히 몰락을 했네요. 콜이 오늘 장대 음봉으로 몰락을 해버렸고, 이것도 에이비씨로 떨어지네요. 이런 걸 알아야 되는데 이런 것도 에이비씨로 떨어지네요. 풋은, 풋은 사실 엄청 큽니다. 캔들이 이거 수익이 엄청난 것 같아요. 백 퍼센트 수익이 났네요. 풋이 백 퍼센트 수익이 나서 외국인들 풋으로 또 짭짤하게, 뭐 물론 금액은 작겠지만 짭짤하게 또 벌고 있습니다. 외국인만 항상 짭짤한 것 같아요. 이걸로 마칠게요.